자, 이번에는 콜드스트림 전문가 이제 시청자들이랑 이제 아무나 이제 넣고 선착순 플레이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냥 못해도 되고 잘해도 되고 뭐 그냥 아무나 오세요. 그냥 솔직히 말해서 지금 대전방이 없기 때문에 캠페인방으로 했어요. 예. 전문가 못해도 되니까 그냥 마음껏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실력 없어도 돼요. 진짜 정말 못해도 돼요. 저도 못하기 때문에. 예. 그냥 기본적으로 총만 쓸 줄 알면은 다 와도 됩니다. 예, 와도 돼요. 군필, 미필 다 와도 돼요. 예. 오타쿠 뭐 오타쿠 덕후 다 와도 됩니다. 뭐. 예. 예, 씹덕은 안 돼요. 예. 우선 제가 씹덕이 아니기 때문에 오타쿠도 아니지만은 우선 제가 씹덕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팩트 아닙니까? 예. 저희는 나는 내가 고등학교 때 토목과 다녔을 때는 1학년 때부터 캐드 배웠었는데. 아, 캐드 얘기 나오니까 존나 오랜만이다 진짜. 왜 팬이에요, 님? 콜스 전문가 쉬움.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I don't know. It smells nice though, don't it?
한 명 사라졌는데?
Before, let's go.
기다리죠? 빨리 아무나 들어오세요, 아무나. 아유, 뭐 씹덕 해봤자 뭐 그냥, 어? 막 미미짱 내 거라는 막 이 정도까지만 아니면 돼요. 예. 막 미미짱 막 여기 와서 막 하하 막 미미짱 막 이러면서 막 코바토짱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만 아니면 돼요. 예. 막 프렌다짱, 장트러블 프렌다 내 거라는 막 이런 거 하지 마요. 알겠죠? 한 명 아무나 들어오세요. 한 명 아무나 들어오셔도 됩니다. 차가운 계곡. 난이도 전문가 바꾸시고 한 명 아무나 빨리 들어오세요. 자, 한 명은 모아서 온다고 치고 그냥 시작합시다. 갑시다, 갑시다. 알아서 오겠죠. 예. 어차피 공격 게임으로 팠기 때문에 알아서 오시겠죠. 예. 오셨네요.
이거 위에 지붕 집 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면 돼요. 그냥 괜히 집 갔다가 이제 대전 모드 기준이에요. 근데 캠페인 기준은 가도 되고, 솔직히 말해서. 아야,
Not cool. Seriously.
뒤에 smoker 있거든요. 그냥 무시하세요. 그냥 가면 돼요. 그냥. 아, 존나 아파. 그거 그냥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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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열면 돼요. 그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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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밟아, 밟아, 밟아. 그냥 존나 밟아. 그냥 좀비 밟아.
Hey, look out! Wait a second. I gotta heal. Yeah. I'm thinking we could take on anything.
님들 여기 이번 챕터 탱크 굳이 안 잡아도 돼요. 그러니까 제가 가는 자리만 가면요, 탱크 그냥 달리기만 하면은 탱크 안 잡고 그냥 알아서 자동으로 사라져요. 그냥 저 따라오시면은 돼요. 아시겠죠? 저 따라오시면 탱크 그냥 안 잡고 그냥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냥 가면 그냥 쭉쭉 달리면 되거든요. 오셈, 오셈.
Come on, man. It's not funny anymore.
야야야, 2차 무기, 2차 무기, 2차 무기. 뒤에 2차 무기, 뒤에 무기, 무기 있다고, 무기 아저씨야. 아니, 우지 들고 싶었나 뭐. 기다려, 기다려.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그냥 저 따라오시면 되겠다 이거는.
Ain't gonna help nothing.
파이프 좀, 파이프 없나? 일로, 일로, 일로. 여기 밟고, 여기 밟고. 나 꼈어. 잘 가요.
Up here.
난 절대 우리 팀을 버린 거야. 아시겠어요?
아이고, 어리버리.
글로 가기 힘들 거예요, 많이.
어리버리 개까네.
아니면 평범하게 오셔도 돼요. 저분 왜 피 왜 이렇게 많이 깎았어?
Wait a second. I gotta heal.
리전이 20이죠.
좆됐다.
Hey, I got first aid kit if somebody needs it.
코치님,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몇 퍼? 바로, 바로, 바로.
I got a feeling this alarm ain't gonna go off. Hey, could y'all cover me? I gotta heal.
아무튼 저 자리가 탱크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갔던 그 저 언덕길로 가는 거 그쪽으로 가면 탱크 그냥 무시하고 그냥 바로 갈 수 있어요. 근데 저기 근데 좀 약간 올라가는 게 좀 힘든 초보분들한테는.
I got myself an axe.
근데 이분들 로딩 속도는 하나는 최고네. 저희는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Grabbing pills.
앞에 이제 특종 나오겠죠, 이제? 안 나오나? 왜 안 나오지? 나오네. 아더 없나? 아더 있어야 되는데? 없네. 아이고, 왜 안 올라가죠? 왜 안 올라가죠?
I want you to have this.
Hey, I gotta take the grenade launcher.
님들 잘 보세요.
Shit. This place is burning up fast.
혹시 저를 보신다면은 살아있냐고 좀 전해줘요. 알겠죠? 밑에 조끼, 밑에 조끼, 밑에 헌터 조끼, 헌터! 뒤에 조끼! 뒤에 조끼, 뒤에 헌터! 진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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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통제! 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I need these. That's better.
파이프! 뒤에 살려요! 뭐야, 왜 나를 살려?
저거부터 살리고 코치 살릴게요 일단.
네.
You can get down here.
제 별명이 루피예요. 동료를 버릴 수가 없어요.
Come on, come on, on your feet.
아시겠어요? 아유, 뭐야 이거. 아이, 님 스프레이가 좀 이쁘네요. 매우 매우 바람직한 스프레이인데요. 누구 스프레이 건지 모르겠지만은.
Those zombies are wearing armor.
3인칭 어떻게 하냐고요? 3인칭은 콘솔에다 THI 이거 뭐지? 손 숄더 이거 치시면은 왜 안 돼요? 이건가? 뭐지?
Whoa!
아, 이거 치시면 돼요.
Cool and all, but shit.
좋아요는 뭐 어차피 저 생방에 뭐 좋아요 해봤자 뭘 별 쓸데 없잖아요.
Those zombies are wearing armor? Nasty shit. Oh, hell yeah!
닉네임이 로리왕 비룡. 로리왕 비룡. 로리왕 비룡. 아우, 닉네임 이쁘시네.
아, 근데 솔직히 팩트로 있잖아요. 우리 방송은 오타쿠들 많다니까. 아우, 오타쿠들 진짜 와, 유니콘하고 지삼, 그 흥국이, 아, 흥국이 뭐야 이름, 아이고야, 오펜무? 아무튼 갑시다.
Reloading.
저 뭐야, 잠탱이래, 잠탱이.
Grabbing a bio bomb. Let me use this health kit on. Roger that. Here we come. That'll hold it.
장트러블 형 목소리 듣고 후후거리는데 정상인가요? 그거 살쪄서 그래요, 그거. 살 빼세요.
Back in the water, everybody.
살 많이 찌셨네. 아, 그거 나 쏘지 마시고. 누가 자꾸 나 쏴. 내가 샀네요. 미안해요.
Hey, I ain't leaving you, but you... Shit, we ain't got...
뒤에 차저, 뒤에 차저.
Hey, get your ass up now!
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Well, get up, get up! Hey, I ain't leaving you, but you better get up. Shit, we ain't got time for this, man. Get up, get up!
밑에 자키.
킷 먹으셈, 킷 먹으셈. 키트 먹어요, 키트.
아, 표정.
Stop shooting me. Here comes the pie, you sons of bitches. Get up, get up!
왜 키트 안 먹는 거예요? 에? 정말 이해할 수 없어.
전략 정신 좀 너무 투철하신데? 부모집을 뒤에다가 그냥 존나게 멀리 까도 돼요, 그냥. 그거 존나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까지 마요. 부모집 까면 안 됨. 부모 어릴 때 부모집 까지 마요. 앞에 헌터. 꺼지시고요. 탱크 잡고 오겠습니다.
방태님 뒤에.
네?
Stop shooting me.
부모집, 부모집, 부모집. 뒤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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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아이고, 깜짝이야.
Here comes some
비니 안녕?
Bye, Bob incoming.
뭐야, 탱크 저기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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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내려와야 돼, 탱크. 응, 나 갑니다. 원래 이런 거는 님들의 희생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Adiós.
뭐야, 접종 왜 저래? <laughs> 아드코드 시간에 손절속도 빨라지심. <laughs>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도 만나길 빕니다. 수고하셨어요. 빵댕이 사진 좋았습니다. 나중에 더 좋은 걸로 해주세요.